에이, 홈트로 어떻게 5kg가 빠져. 근데 떨어질걸? 사이클만 타는데 돈을 준다고? 야, 이게 무슨 캐시워크야? 야핏 사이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께는 정말 감사하게도 또 할인 쿠폰이 이렇게 나간다고 합니다. 믿어보세요. 에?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돌입니다. 여러분, 뭐 저처럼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 말고 확찐자 판정을 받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사실은 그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1년 반 정도를 정말 운동을 게을리하면서 열심히 먹어온 결과 딱 정말 어마어마하게 살이 쪘습니다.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제는 정말 뺄 때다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결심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요소들, 그리고 다이어트를 힘들게 하는 요소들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가장 큰 그 첫 번째 요인은 귀차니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헬스장까지 가기까지, 내가 운동을 하고자 마음을 먹기까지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헬스장 조금 멀면 운동 안 하게 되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는 홈트를 선택을 했고요. 거기다가 정말 신의 한 수였던 야핏이라는 사이클 머신이 있어요. 그 사이클 머신을 너무 감사하게도 야나두 측에서, 야핏 측에서 저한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물건을 주신 건 아니고요. 열심히 살 빼봐 하면서 한 달간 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나마 이 정도까지 제가 살을 좀 뺀 겁니다. 그래서 운동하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됐던 것 같고, 아무튼 제 다이어트 1일차부터 쭉 한번 만나보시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 저 식단 안 했습니다. 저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요. 오늘도 부대찌개 먹었거든요. 네, 식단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맛있는 건 포기 못하겠어. 아울러서 뭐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것도 일절 안 먹었고요. 그냥 운동으로만 딱 뺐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이제 이사한 지도 뭐 열흘 운동을 거의 못했어요. 못했고, 지금 현재 제 상태부터 좀 보여드려야겠죠? 제 현재 지금 몸 상태는 이렇습니다. 조금 더 적나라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턱도 그렇고 배 나온 거, 여기 옆구리살 보이시죠? 옆구리살. 아무튼 뭐 이런 상태예요. 한번 열심히 다이어트 해가지고 핫바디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야핏 사이클 한번 만나보시죠. 여러분, 감히 말씀드릴게요. 야핏이 일반 자전거 라이딩보다 더 운동 더 힘들어. 정말 이 시국 최고의 운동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와, 딱 맞아. 클리어. 1000칼로리. 30분 만에 1000칼로리. 자, 오늘부로 운동 15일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5일차 정도 됐고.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한번 타면 땀이 이만큼 납니다. 보통 혼자 타면 30분도 타기 힘든 사이클을 이렇게 재밌고 돈까지 벌면서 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도 1000칼로리야. 오늘도 1000칼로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5단 기어로 해가지고 시속 50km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션 중이야. 미션맨 따라잡기. 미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인사하다가 또 놓쳤네. 자, 여기 보시면 뭐 많아요. 이 라이딩 모드가 가장 기본적인 모드예요. 그냥 내가 편하게 달릴 수 있는 거, 내 페이스대로. 그리고 중간중간 돌발 미션이 나옵니다. 돌발 미션 나오고, 그리고 레이싱 모드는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모드인데, 이거는 지금 하루에 3번 할 수 있는 거예요. 시간대가 딱 정해져 있어서 이따가 전 9시 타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들어가는 걸로 하고, 이 트레이닝 모드 같은 경우에는 튜토리얼 개념으로 들어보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사이클을 조금 더 재밌고 효과적으로 이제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여러 가지 강의들, 많은 강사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의 강의도 함께 들으면서 거기서 마일리지도 추가로 얻으시면서 이렇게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뭐 레이싱 모드를 지금 할 수 없는 관계로 라이딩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라이딩 모드 한 5km 가볍게 타고 제가 레이싱 모드를 위한 에너지 비축을 좀 해놓은 다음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대구로 가시죠. 아니다, 경주 가자. 갑니다. 처음에는 좀 가볍게 타줘야 돼요. 좀 가볍게. 미션, 돌발 미션 나왔죠? Let's go. 사탕 줍기 껌이지. 자, 속도 보이시죠? 속도? 내가 좀 버닝 하려면 이 구간에서 좀 쉬워줍니다. 이렇게 여기 피버 타임이라고 뜨죠? 이때 마일리지가 미친듯이 쌓여. 봐봐, 400%. 이때 버닝을 해줘요. 이번 거 100% 미션맨이야. 맞지? 오케이. 이렇게 앞에 지정을 해줍니다. 미션맨들을. 이거 다 추월하면 돼요. 나 3명 추월하기. 1명, 오케이. 2명, 3명, 1타 2피, 오케이. 좀 기모. 피버 타임 가야 돼, 또. 1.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저는 이따가 레이싱 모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6.5km 정도 달렸거든요. 여기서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10분 탔어요, 10분. 328칼로리 태웠고, 보세요. 여기 마일리지 129. 이게 이제 적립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내가 많이 타면 탈수록, 미션을 많이 하면 할수록 마일리지가 적립이 돼서 현금처럼 쓸 수 있다는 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따가 저는 그 뭐죠? 레이싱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레이싱 입장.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지. 와, 사람 진짜 많다.
하이암. 사람 진짜 많아요. 지금 49명 있어. 49명. 20초 남았습니다. 20초. 지금 67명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59, 8, 7, 6, 4, 3, 2. 가자! 내려. 와, 뭐야, 왜 시작부터 엄청 빨라. 야, 저 보세요, 여러분. 14등, 어? 아무리 기본 자전거여도 기본 실력이 있거든. 11등. 근데, 10등. 근데 떨어질 거야? 왜냐면 이 스피드로 계속 못 달려. 여러분 다 탔습니다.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맨날 이러고 욕하면서 타거든요. 근데 일단 살이 빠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괜찮아. 반납 전에 마지막 그 사이클이 될 것 같은데 내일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야핏과 함께 홈트도 열심히 해줬는데요. 일단 유산소가 즐거우니까 운동에 시너지가 나더라고요.
자, 여러분 대망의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어떻게 좀 많이 빠진 것 같나요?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웠는데
딱 오늘째로 한 달이 딱 되는 날인데 옆라인도 보여드릴게요.
한 달간 집에서 홈트로 이 정도 뺀 거니까 뭐 괜찮지 않나요?
아직 옆구리살이 좀 있긴 한데 통을 봐주세요. 통. 그리고 뒤태도
사람 붐비는 데 가서 운동하는 게 또 쉽지가 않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합니다.
뭔가 딱 차이가 느껴지시죠? 육안으로 봐도. 그리고 이런 얼굴 선 같은 것도 좀 정리가 됐을 거예요, 아마.
제품 구성이나 설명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한 달 진짜 힘들었다. 자, 어떠셨나요? 좀 많이 빠진 것 같나요? 제가 제 눈으로 봤을 때 체감이 되는 정도면 저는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 많이 빠졌다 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아마 이번 다이어트 성공의 가장 큰 역할은 야핏이 아닐까, 단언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핏이 없었으면 아마 뭐 1, 2kg 빠지고 뭐 돌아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은데, 매일매일 꾸준하게 유산소 타주고 그러면서 마일리지 쌓아가지고 돈도 벌고 뭐 이런저런 재미와 동기를 유발시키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과 중간중간 미션 나오는 거에서는 뭐 거의 경쟁심이 불타죠. 아무튼 뭐 이런 요소들 때문에 야핏을 조금 더 열심히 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기타 다른 어떤 유산소를 했더라면 금방 질리고 또 지치고 했을 텐데 제 다이어트에 이렇게 힘을 보태주신 야나두 야핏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창 또 여름 휴가철인데 여러분 지금이라도 빨리 이제 준비를 하셔야죠. 야나두, 야핏 이 사이클과 함께 또 이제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빠르면은 이번 여름, 그리고 좀 천천히 준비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 여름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조금씩 저처럼 무식하게 빡빡하게 타지 마시고요. 예, 천천히 조금씩 준비하셔가지고 내년에는 우리 마스크 벗고 몸짱 돼가지고 해변, 계곡 이런 데 놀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야핏 사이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께는 정말 감사하게도 또 할인 쿠폰이 이렇게 나간다고 합니다. 야나두 이제 야핏 구매하실 분들은 제 채널 보고 왔다고 옥돌림 영상 보고 이렇게 왔습니다 말씀하시면 야나두 측에서 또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많이 많이 또 야나두 야핏 이용해 주시고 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무튼 건강하게 소망하시는 거 이 하반기에는 꼭 다 이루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날 많이 덥죠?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말복인데 말복 영상도 곧 올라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